네, 안녕하세요. 돌쇠고요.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 1월 24일 금요일 오후 12시 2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한 주의 마무리 금요일인데요. 늘 그랬듯이 오늘도 제 실시간 수익률부터 오픈할게요. 자, 위쪽부터 에이브, 수이, UX링크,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솔라나, 리플, 세타 토큰 등등 이러한 단기 급등 나올 코인들의 실시간 타점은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전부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이러한 수익들 제가 자랑만 하는 게 아니고요. 정보방에 계신 모든 분들과 다 함께 가져가고 있는 수익인 겁니다. 정보방은 영상 아래쪽에 나와 있는 고정 댓글 링크로 언제든지 입장 가능하니까 빠르게 입장하셔서 내일부터 이어지는 연휴 기간 동안 남들처럼 놀고 쉬면서 단기 급등 수익까지 무조건 챙겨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론으로 돌아와서 오늘의 급등 코인은 바로 아비트럼 가지고 왔습니다. 정보방 미리 입장하신 분들은 항상 영상보다 빠르게 진입하고 있고요. 오늘도 쉽고 간결하게 핵심만 설명드릴 테니까 짧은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아비트럼 일봉 차트로 먼저 보도록 하고요. 우선 여러분들께서 보시기 쉽도록 추세선을 미리 그어드렸습니다. 바로 전형적인 하락 쐐기형 패턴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 패턴의 경우 쐐기 안쪽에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다가 수렴의 끝에서 굉장히 높은 확률로 상승 추세로 전환되어 폭발적인 상승이 나오는 고유 특징이 있습니다. 현재 아비트럼의 경우 정확하게 쐐기 안쪽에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며 수렴의 끝으로 향하고 있죠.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 최근 아비트럼의 경우 미리 그어드린 1035 매물대 지지와 121선의 강력하고 정확한 지지를 동시에 받으며 추가 하락을 막아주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제 더 이상 아래쪽으로의 하락보다는 위쪽으로의 반등이 나와줄 것이고, 앞서 설명드렸듯이 조만간 굉장히 높은 확률로 상승 추세로 전환되어 폭발적인 급등이 나올 확률이 매우 높은 겁니다. 추가적으로 이전에 빠져나간 거래량 보시게 되면 현저히 적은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매수 거래량이 들어온 뒤 매도 거래량이 어느 정도 나오는 것 같다가도 다음날 다시 매수 거래량이 들어오는 모습 보이시죠? 심지어 시가총액 4조 원이 넘는 대형 알트코인인 아비트럼이 이렇게 거래량 없는 하락을 보인다는 것은 고래들과 세력들의 개미털기로밖에 볼 수 없습니다. 자, 이러한 모든 단서들을 토대로 단기적으로는 1,400원 매물대까지 대략 30%가 넘는 급등 수익을 노려볼 수 있겠고요. 만약 지금까지 쌓여 들어온 이 막대한 거래량들을 세력들이 소화하기 시작한다면 1,400원을 넘어 1,700원까지의 어마어마한 대폭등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역대급 기회 타점이 되는 겁니다. 자, 24시간 365일 시장 모니터링을 통해 주말, 공휴일에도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결과 꾸준히 우상향하는 계좌 실시간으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설 명절에도 쉬지 않고 계속해서 수익 이어나갈 예정이니까 이러한 수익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실시간 정보방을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도록 초대해 드릴 테니까 편하게 고정 댓글 링크로 말 걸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내일부터 시작되는 설 연휴 행복하고 풍족하게 보내시고요. 오늘 영상 아비트럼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